안녕하세요. WM지원파트 김선한 과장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그동안 그 스마트워크 어, 앱과 웹을 통해서 어, 많은 직원분들이 사용을 잘 해주고 계신데요. 어, 영업 직원분들이 현장에서 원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어, 추가적인 기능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어, 크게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목차를 보시면은요. 처음에는 고객 간단 정보 조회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어, 외, 이 외부에서 어, 고객을 만나러 가실 때 어, 고객분들의 그 포트폴리오와 어, 각 자산별 개별 종목 그리고 어, 잔고 평가 금액까지 어, 실시간으로 저희가 가시, 어, 가능한 기능이 추가되었고요. 두 번째는 금융상품 게시판이 제공이 됩니다. 현재 디비플라자에서 어, 금융상품 관련 정보들을 어, 가장 많이 조회를 하시는데요. 어, 이 기능을 어, 스마트워크 앱으로 어, 그대로 옮겨 놓았습니다. 세 번째는 피비 영업활동 등록입니다. 어, 보통 그 피씨를 통해서 씨알엠의 영업활동들을 입력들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그 이 스마트워크 앱을 통해서 영업활동 등록을 하시면 어, 완료된 그 업무에, 업무에 한해서 어, 씨알엠에 그대로 연동돼서 어, 저장이 되는데요. 어, 각 이 세 개의 기능들을 다음 페이지부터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객 간단 정보 조회인데요. 어, 이 뭐 자료를 보시면은 어, 여기 앱을 처음 실행하시면 그 좌측 상단에 어, 이렇게 사람 모양이 있어요. 어, 여기서 이 사람 모양을 클릭을 하시면 어, 이 고객 간단 정보 조회 창이 뜨게 되는데요. 어, 고객분의 성함 검색을 통해서 어, 관리자로 잡혀있는 계좌들만 어, 조회가 되세요. 예를 들어서 이, 이아영님이라는 어, 이름을 검색을 하시면 어, 동일인에 대해서는 이렇게 그 복수로 또 뜨는 경우, 어, 뜨게 되는데요. 어, 나이와 연락처가 같이 뜨, 뜨니까 어, 여기서 이제 그 조건에 맞는 분의 성함을 어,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어, 클릭을 하시게 되면 어, 이렇게 보유자산 조회, 어, 보유자산 조회 창이 뜨고요. 보유자산 조회는 자산 현황, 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산들이 어, 각 자산별로 금융상품, 주식대출, 어, 선물 옵션, 예수금, 기타 어, 이렇게 나누어서 뜨게 되고요.
어, 각 상품별로 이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어, 상품별로 어, 보유하고 있는 각 개별 종목들이 종목과 어, 평가 금액, 평가 손익, 어, 대출이 있는 경우에는 대출까지 뜨게 되고요. 어, 뭐 이 주식 대출을 뭐 예를 들어서 클릭을 하게 되면 어, 보유 종목들이 뜨시죠. 네, 평가 금액, 그리고 평가 손익, 손익률까지 어, 다 뜨게 됩니다. 실시간으로 어, 각 어, 보유자산 조회가 가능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이제 손님들 만나셔가지고 어, 상담하실 때, 어, 상담하실 때나 또는 그 전에 어, 이 내용을 확인하고 어, 하신다면은 어, 좀 더 이제 어, 깊이 있고 자세한 어, 상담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는 금융상품 자료실 부분인데요. 어, 앞으로 유월 말에 스마트워크 앱이 어, 업, 그 업데이트가 되면은 어, 스마트워크 앱에 처음 접속을 하셨을 때 이 프로젝트 방이 하나 있으실 거예요. 요 금융상품 자료, 자료실이라는 제목의 프로젝트 방이 어, 생성이 되실 겁니다. 이 방 안에는 디비플라자의 금융상품 자료실에 있는 어, 게시글들이 실시간으로 제공이 됩니다. 어, 앞에서 이제 고객분 자산 조회가 가능했듯이 밖에서 어, 스마트폰을 통해서 어, 금융상품들의 자료 어, 어, 조회가 가능해지시고요. 어, 여기에는 뭐 몇 가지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태그명을 선택을 해서 어, 상품별로 어, 모아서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이 프로젝트 방도 마찬가지로 스마트 앱은 기본적으로 어, 캡처나 다운로드가 안 되시기 때문에 어, 각 자료가 조회만 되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예, 마지막 세 번째로 어, 피비 영업활동 등록을 통해서 어, 씨알엠과 시스템이 연동이 됩니다. 어, 다만 이전에 저희가 지금 작업을 다 해놨는데요. 어, 각 지점의 파트별로 어, 파트 어, 프로젝트 방이 다 있으세요. 그 각각의 어, 그 파트 방들을 저희가 한꺼번에 어, 공식 파트 방으로 어, 전산 작업을 통해서 어, 지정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요 그림에 보이시는 것 같이 이 파트 방 왼쪽 상단에 이 공식이라는 어, 이 글씨가 생겼어요. 그래서 씨알엠에 그 연동시켜서 자동 등록을 하시려면 이 공식이라는 마크가 붙어 있는 파트 방에서 어, 일정 등록을 하고 완료까지 해주셔야 씨알엠에 등록이 됩니다. 아, 요 내용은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어, 말씀드린 대로 피비 파트별로 각 한 개씩 공식 프로젝트 방이, 어, 현재 다 들어가 계신데요. 어, 이 좌측 상단에, 어, 공식이라는 마크가 있는 방에서 일정 등록을 하시고 완료까지 하셔야, 어, 씨알엠에 등록이 되십니다. 어, 이 작성하는 방법은요. 어, 프로젝트 파트별 프로젝트 방에 들어오셔서, 어, 이 보라색 키를 누르시면 두 번째 일정 작성, 어, 툴이 있어요. 일정 작성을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창이 뜹니다. 전체 공개, 뭐 제목, 신규 준우량 고객 유치, 일정, 일정은 뭐 각 개개인에 맞춰서 넣어주시고요. 필요하시면 위치도 지도에서 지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피비 영업활동 등록이라는 여기 탭이 있어요. 자, 중요한데요. 여기를 들어가셔서 피비 영업활동 등록에, 어, 입력을 해주셔야만, 어, 이제부터 씨알엠 자동 등록이, 어, 시작이 됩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우선, 어, 일정 구분에, 어, 영업활동 형태에 따라서 외근, 내근, 설명에 돈 에스지피, 어, 항목이 있는데 여기 선택을 해주시고요. 고객 구분은 기존 고객, 가망 고객, 잠재 고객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활동 내용에 어, 각각 영업활동 내용을, 어, 써주시고 등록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자, 그리고 나면, 어, 영업활동 내용에 따라서 뭐 당일날 완료가 되는 것도 있으시고 그 이후에 되는 것도 있으신데, 어, 완료되는 그 시점에 따라서 완료 버튼까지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여기 피비 영업활동 등록에서 내용을 입력해 주신 다음에 영업활동이 끝났다라고 완료까지 체크가 돼 있어야 이 내용이 씨알엠에 자동 등록이 됩니다. 어, 이게 혹시라도 글을 썼는데 씨알엠에 왜 안 나오지라는 문의를 많이 주실 것 같은데, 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피비 영업활동 창에서 등록을 하시고, 어, 여기 완료 버튼까지 눌러주셔야 씨알엠에 등록이 됩니다. 영업점에서 뭐 저희, 저희를 통해서 계속 요청하시는 부분들이 몇 가지가 더 있으세요. 뭐 현재는 이제 디비플라자의 금융상품 게시판과 이제 연동을 시켜 놓았는데, 향후에 이제 추가적으로, 어, 디비플라자의 뭐 공지사항이나, 어, 준법 지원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업데이트할 예정이니, 어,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어, 추가적인 기능들을 더 많이 스마트워크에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활용 팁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각, 어, 글들을 작성을 하시면서 어, 요새 많이 쓰시는 뭐 페북이나 인스타처럼 태그 기능을 쓰실 수가 있으세요. 어, 뭐 글을 작성을 하실 때, 어, 글 내용에다가 어, 샵, 샵을 입력하시고 뒤에 키워드를 뭐 하나도 가능하고 복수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샵, 뭐 신규 준우량, 바로 샵, 뭐 디비 차이나 펀드, 이렇게 게시글 안에 내용에다가 작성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그 각 프로젝트 방 가장 상단에 태그 옆에 키워드들이 이렇게 달리시거든요. 그래서, 어, 이 태그 키워드를 통해서 한꺼번에, 어, 필요한 내용들을 빠르게 검색과 조회가 가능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상단 고정 기능이 있습니다. 어, 글들을 작성을 하실 때, 어, 이 우측에, 우측 상단에 이 주사기 모양 버튼이 있으세요. 요 버튼을 누르시면, 어, 이 특정한 글들이 태그 바로 밑에, 어, 상단에 고정이 됩니다. 각 파트별로 뭐 목표나 그 계획, 뭐 공유할 내용들을, 어, 위에 그 파트 프로젝트 방 상단에 올려달라는 요청들이 많으셨어요. 어, 그래서 게시글 상단에 고정 기능을 업데이트를 해 놓았습니다. 예, 현재까지 그 세 가지 추가되는 기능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 기능들 많이 활용을 해 주시고 앞으로도 뭐 추가적으로 또 필요한 내용들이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